약간 라운드져가지고 볼륨감이나 이런 느낌이 있었지만 지금 보여지는 팰리세이드의 사진을 보면 굉장히 각이 져 있는 약간 다부진 느낌을 볼 수가 있습니다. 헤드램프도 네모난 느낌으로 텔룰라이드의 형상이 그대로 보여지고 라디에이터 그릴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뉴욕맘모스입니다. 드디어 드디어 여러분이 목 빠지게 기다리셨던 현대 팰리세이드 3세대 풀체인지 위장막 기반의 예상도를 공개 합니다. 저는 사실 이번에 그랜저 페이스리프트에 대한 상상도를 준비하던 중에 갑자기 우파TV 채널에서 위장막 사진에 대한 영상을 보고 부랴부랴 준비하게 되었는데요. 아직 개발 초기 단계의 모델이라 여러분께 완성형에 가까운 예상도를 보여드리기 위해 여러 번 수정을 통해 드디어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그럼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 이번 풀체인지 팰리세이드 어떻게 바뀌게 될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완전 다른 디자인으로 바뀌게 됩니다. 여러분들은 이번 주 갑자기 유출된 위장막 사진을 보고 가장 먼저 떠오른 이미지가 어떠셨나요? 덩치가 커진 산타페, 각진 근육질의 그랜저, 과거 갤로퍼의 환생, 여러가지 이미지를 떠올렸을 텐데요. 더구나 최근 도요타에서는 2024년형 랜드크루저가 초대박으로 성공하면서 오프로드 스타일의 SUV 디자인은 전세계적인 트렌드가 되고 있습니다. 산타페 역시 각진 오프로드 스타일을 강조한 디자인으로 좋은 반응을 보이고 있는데요. 신형 팰리세이드 또한 이러한 트렌드에 맞춰 현행 모델과는 완전 다른 성향의 외관 디자인으로 오프로드 스타일을 강조한 각지고 우락부락한 근육질의 외관으로 복잡했던 라디에이터 그릴 가니쉬를 정리하고 헤드램프 박스도 네모난 깍두기 스타일로 바꾼 모습으로 나오게 됩니다. 전면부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이번 예상도를 진행하면서 가장 많이 어려움을 겪었던 부분이 보닛 라인과 연결되는 라디에이터 그릴 상단부와 과연 seamless horizon DRL 램프가 들어가느냐 마느냐였습니다. 보닛 위장막 안쪽으로 더미를 많이 집어넣어 형태를 유추할 수 없도록 만들어놨기 때문에 더욱더 유추하는 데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A 필러와 보닛 parting 라인, 그리고 shoulder 캐릭터 라인의 흐름을 분석해서 Seamless horizon DRL 램프가 들어가는 것을 유추해낼 수 있었습니다. 최근 현대자동차에서 주로 사용하고 있는 직사각형의 LED projection 램프와 네모 반듯한 헤드램프 박스가 사용된 것을 보고 그랜저와 많이 유사한 전면부가 나올 것이라는 유추를 했습니다. 전면부에서 눈여겨볼 만한 부분은 바로 범퍼 하단에 레이더 센서와 active air flap이 장착된 모습이 위장막을 통해 보였다는 건데 아마도 하이브리드 모델의 테스트 mule이 아닌가 싶었습니다. Skid plate와 크롬으로 솟아오른 에어 커튼 garnish 형태만이 현행 팰리세이드와 비슷한 유일한 부분입니다. 모든 pillar는 블랙 high glossy로 마감되어 floating roof로 처리되고 front windshield frame과 측면 roof로 연결되는 window line을 크롬으로 마감하는 형태는 과거 갤로퍼에서 보셨던 형태를 현대적으로 해석해 적용한 모습도 보여주고 있습니다. 보닛의 굴곡은 양쪽 사이드를 솟아오르게 하는 방식을 채택해서 더욱 오프로드적 성향의 강인한 느낌을 연출해주고 있습니다. 이제 개발 초기 단계의 테스트 mule이 목격되었으니까 추후 완성형의 위장막이 목격되면 디테일 마감의 부분에서 예상도와는 약간의 차이가 있겠지만 이번 신형 팰리세이드는 이번 예상도와 거의 비슷하게 출시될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특별히 이번 예상도를 위해 협조해주신 우파TV 채널과 spy shot 이미지를 제공해주신 코리안 카 블로그에 감사드리며 오늘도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곧 후면부 예상도를 통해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신차 사는 방법. 여기저기 견적받고 힘들게 발품 팔고
고객님, 제가 진짜 잘해드리는 겁니다.
아직도? 원하는 차량 선택하면 전국 딜러들의 견적을 비교할 수 있어요. 신차 게으르게 사세요. 카랩.